제가 요즘 따내고픈 타이틀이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에서 그랜저 H 차량만큼은 우리가 맛집 채널로 소문나고 싶다 보니까 그랜저 HG 차량 컨택을 할 때 너무나 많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요즘. 자, 오늘은 이게 뭐냐면요, 현대에서 무상보증으로 수리를 받은 정비 내역서입니다. 저희 딜러들 같은 경우에는 많은 차량들 매입하고 무상보증 같은 걸로 해서 최대한 차량을 수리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항상 체크를 하는데, 체크가 너무나 잘 된 차량, 대충만 읽어봐도 실린더 헤드 쪽, 그리고 가스켓 쪽, thermostater, thermostat housing, 뭐 흡기 manifold, surge tank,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정비를 무상으로 받았는데요. 대충 계산 때려봐도 제 머릿속에서 150만원 이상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상보증 다 받아서 정말 완벽한 상태의 차량 만들어 놨고요. 익스클루시브 등급에 세로 그릴 들어간 그랜저 HG 차량 639만원에 소개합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639만원에 소개하는데요. 등급 들으시면 놀랄걸요? 익스클루시브 등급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HG 차량에서 여러분이 가져가셔야 되는 것들 뭐뭐 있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통풍 시트 다 가져가시면 되고요. 익스클루시브 등급이니까 HID 헤드라이트에 메모리 시트까지 다 가져가세요. 빠진 거라고는 뭐 around view 정도밖에 없겠네요. 근데 이 정도면 전 풀옵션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가격 대비해서요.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2014년형, 2013년 10월에 등록해서 2014년형으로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 없어요. 문 두 개만 단순 교환해 놓은 단순 무사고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하부에 누유 한 방울 당연히 없습니다. 정비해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연락 빠르게 주셔야 되니까 소개도 빠르게 도와드릴게요. 앞쪽 같은 경우에는 13년식이니까 세로 그릴 가져가시면 됩니다. 전방 감지기 익스클루시브니까 당연히 가져가시고요. 할로겐 등 아닙니다. HID 헤드라이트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절반가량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도 거의 없습니다. 이 정도면 상태 좋다고 봐주셔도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외판부 상태 봤을 때 좋은 거는 이게 단순 교환이 두 개 있잖아요. 근데 검정색 차량이기 때문에 색상 차이나 이런 것들 신경 안 쓰셔도 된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진짜 작은, 어우, 요게 거의 정말 생활 스크래치 수준밖에 없네요. 네, 커다랗게 보여드릴 부분 없습니다. 생활 스크래치 정도만 감안해 주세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약 70%가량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좋죠. 자, 뒤쪽으로 쭉 오시게 되면 하나 말씀 안 드렸네요. 익스클루시브인데 HG300 모델입니다. 240 가지고 나와가지고 저렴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HG300 6기통 모델로 저렴한 거예요. 639만원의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
뒤쪽 트렁크 공간 보게 되면 깔끔하죠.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치공구 공간, 수리의 흔적이나 부식 또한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쪽도 빠르게 한번 볼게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도 정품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걱정하실 부분 전혀 없는 차량이에요. 네, 전체적으로 딱 이쪽 타고 내리면서 생긴 운전석 쪽에만 제일 많네요. 여기 문콕 한 개랑 나머지는 이 끝쪽에 살짝의 스크래치들, 요건 타고 내리면서 당연하게 생기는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2열 한번 탑승해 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2열 탑승하고 있고요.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 가져가시면서 저희가 늘 말씀드리는 거, 볼륨 컨트롤러 요거 챙겨가면은 누군가를 태울 때 어깨가 으쓱해지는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리잖아요. 볼륨 컨트롤러 2열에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2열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에 이쪽 보게 되면은 윈도우 커튼 양쪽에 들어가 있고요. 사운드는 액튠 사운드가 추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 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옵션 너무나 좋았고요. 가죽 컨디션 완벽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키로수 걱정하지 마세요. 비닐도 안 뜯은 모습. 2열은 드릴 말씀 없습니다. 너무나 깔끔하기 때문에 1열로 바로 넘어갈게요. 진짜 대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가죽 컨디션 관리가 너무 좋습니다. 이 그랜저 HG 같은 경우에는 가죽이 너무 부들부들하고 착장감 좋다고 늘 말씀드리잖아요. 운전석도 상태가 동일합니다. 가죽 컨디션 정말 너무 좋은 차량이고 스마트 키요 두 개 다 가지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또 문제없는 그랜저 HG 차량 소개시켜 드리는 것 같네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엔진 소리도 정말 너무 좋아요. 기본적으로 정비를 너무나 많이 받고 들어온 차량이기 때문에 너무 추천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제 눈앞에 보이는 경고등 당연히 없습니다. 누유 수리까지 모두 다 되어 있는 차량이니까요. 현재 실키로수 18만 8,766km가량 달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컨디션도 이쪽은 아예 없어요. 왼쪽만 사용감 살짝 보여지는 수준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핸들 열선 버튼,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말씀드렸지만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메모리 시트가 지금 뭐 1번, 2번 메모리 시트 의자뿐만이 아니라요. 이쪽 보게 되면 핸들까지 전동 핸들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메모리 시트 설정하시게 되면 핸들까지 연동되는 메모리 시트다. 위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지금 대시보드 컨디션 굉장히 깔끔하고요. 아래쪽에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SD카드가 빠져 있다고 나오기 때문에 SD카드만 장착하면 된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후방 카메라 놓게 되면 화질 굉장히 선명하고 깔끔하게 나오고 있어요. 사운드, 액튠 사운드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볼륨 상태.
사랑하기 좋은 날.
네, 저희가 지금 외부 주차장에서 찍고 있다 보니까 찍힘 전혀 없죠. 찢어지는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한 볼륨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공조기 당연히 풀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버튼 눌러주게 되면 연동 상태 아주 좋습니다. 바람 세게 키워서 에어컨 상태도 체크해 볼게요.
아, 정말 날씨가 너무 덥네요. 지금 저녁 7시가 다 돼서 촬영하고 있는데 날씨가 나아지질 않네요. 자, 냉매가스 슬슬 올라오고 있고요. 시원한 바람도 잘 나오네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진짜 너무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옵션은 기가 막힙니다. 아래쪽에 그냥 수납 공간을 넘어갈게요. 자, 이쪽 보여주시게 되면 뒤쪽 한 번만 보여주시면 리어 커튼 들어가 있어요. 전동 리어 커튼 작동 상태 끝내주죠. 깔끔하게 잘 작동하고 있고요. 전후방 감지기에 앞좌석 통풍 시트 다 가져가시고요. 열선 시트 전좌석으로 들어가 있었죠. 거기다가 전자 파킹 브레이크에 오토 홀드까지 다 들어가 있는 익스클루시브 등급 안에서도 정품 내비게이션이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들어가 있어도 바꾸신 분들이 많은데 요거는 정품 내비게이션 그대로 가지고 익스클루시브 등급을 639만원에 경정비까지 완벽하게 맞춘 차량입니다. 그랜저 HG 맛집 한 번 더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앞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네, 구독자 여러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저희 그랜저 HG 차량 자랑은 아닌데 좀 말씀드릴게요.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올리면 연락이 굉장히 많고 빨리 옵니다. 이런 차량은 계약금 조금 시급하다고 자신 있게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측 하단 보시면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정리해놨으니까 금액 참고해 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